되었습니다. 다음은 측정이 되냐면요. 3차원의 어떤 공간을 만드는
했었고요. 저희가 했던 거는
인식할 때는 이미 3차원 공간이에요. 우리가 세계를 3차원으로 인식하고 사는 어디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들이 필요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엔젤스윙의 박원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그 건설 현장을 드론을 사용해서 이제 사진을 찍고요. 사진을 찍은 걸 가지고 3차원 재건을 통해서 건설 현장을 디지털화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것을 쉽게 할 수 있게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건설사들에게 제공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이스워크의 대표 조성현입니다. 저희 스페이스워크는 인공지능 건축 엔진을 통해서 이 땅을 가장 최적, 그러니까 이 땅을 가장 주변의 쓰임에 잘 쓸 수 있는 건축 계획안을 산출하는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그것들을 좀 돕기 위해서 부동산 가격 추정 엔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이 토지에는 어떤 것이 적합한지를 찾고 있습니다.
네, ABIM건축연구소의 김호중입니다. 저는 3D 스캔과 BIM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면 될 텐데, 뭐 짧게 설명드리기도 애매하고 하니까 이따 이야기 중에 좀 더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7명이 갖고 있는 산업이 어떤 두 가지 약간 큰 이렇게 구분이 약간 보여진다, 저한테는 이런 느낌을 받게 됐어요. 그게 뭘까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왔는데, 그게 아마도 우리가 세상을 판단할 때 늘 그렇듯이 어떤 노드하고 패스로 보통 이루어졌다 이런 표현들을 하는데, 무언가가 있고 있는 것들을 연결하는 것, 그 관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두 가지로 분리를 한다 그러면 저라면 노드를 만드는 쪽, 그게 이제 제가 아까 애써 표현하려고 했던 그 객체로 되어 있는 세상, 우리가 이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이 뭐 큐레이터다, 여기는 뭐 건설사다, 이렇게 객체 카메라다 이렇게 인식하듯이 무언가 우리가 잡힐 수 있는 그 입자적인 것 같은 거예요. 파동적인 게 아니라. 그래서 뭔가 이렇게 실체가 있어 보이는 것들을 사실은 없다고 인식하거나 해석할 수는 있지만, 없으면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세상에 그렇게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자와 걔를 연결짓는 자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랬을 때 이 디지털 안에서의 우리가 데이터 게임이거든요. 지금은 디지털 안에 들어왔을 때 이 데이터를 아카이브를 할 거냐, 여기서 크리에이티브한 뭔가 미디어 artwork를 할 거냐, 그 인공지능을 써가지고 datascape를 만들 것이냐, 뭔가 알고리즘을 짜가지고, 알고리즘이라는 뜻은 애초에 만들 때 얘의 규칙을 만드는 것도 있지만 이 세계가 구성된 거를 그대로 인식을 하고 걔를 그대로 번안해서 걔를 또 만드는 방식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딥러닝 이런 거가 될 것 같은데, 그랬을 때 항상 저는 왜 나 같은 사람은 여기 있을까? 이런 분들은 왜 저기 있을까? 이런 성분이 좀 갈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datascape를 만드는 분들은 이 관계를 만드는 기획자들도 그렇죠. 이렇게 있는 것들을 어떻게 유사한 건지 패턴을 만들어서 걔를 의미화하는 작업들을 이렇게 나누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요 일곱 그 비디오 이 기획을 통해서 제가 공부가 됐어요. 그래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자, 그랬을 때 그게 이 없던 세계를 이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만들든 건축가의 순수한 인간적 creativity로 꺼집어내던 무언가를 만들어내서 이 생긴 물리적 세계에서 얘를 터닝하고 있는 지점이 이제 다시 버추얼로 끌고 들어왔을 때 이 데이터는 훨씬 더 눈에 보이고 컴퓨터 프로그램 하는 분들에 의해서는 그 관계망이 눈에 보여, 데이터로 보이니까 이게 컨트롤 가능한 세계가 온 거 아닌가. 기획이 아주 재밌었던 거가 이 일곱의 어떤 기술들이 그 안에서의 그 관계가 잘 다 연결돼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그리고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이렇게 구분하는 거. 그러니까 그물로 치면 그물에 코가 있고 그물과 코와 코를 연결하는 실이 있잖아요. 그 실이 있을 때 이제 이게 네트가 만들어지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김 대표님에서 쓰시는 스캐너는 아마 일반적으로 레이저 스캐너라고 불리는 이제 레이저를 쏘고 빛이 돌아오는 시간을 통해서 거리를 산정하고 그 거리에 해당하는 곳에다 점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이고요. 저희는 빛을 쏘는 건 아니고 반사되는 빛을 흡수해서 사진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특정한 각도와 여러 패턴을 통해서 찍게 되면은 이 사진과 사진의 특징점들을 잡아서 3차원을 재건하는 기술입니다. 결과물은 비슷해요. 포인트 클라우드라고 하는 점구름 데이터가 나오는데 점을 생성하는 방식 자체가 이제 하나는 액티브하게 빛을 쏴서 돌아오는 시간을 계산해서 하는 방식이라면 저희는 이제 패시브하게 수동적인 사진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재건한다는 면에서 조금 다른 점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또 하나의 차이점은 레이저가 훨씬 더 정확하다라는 게 일반적인 업계에서 인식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사진 측량보다는 레이저 스캐너가 훨씬 더 정확하게 모을 수가 있고, 반대로 레이저 스캐너 자체가 지상에 보통 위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커버할 수 있는 영역 자체가 이제 지상에 있는 레이저 스캐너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드론보다는 확실히 좁은 영역을 더 자세하게, 드론은 더 넓은 영역을 광범위하게 모을 수 있다는 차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분을 이렇게 해서 해주셨는데 조금만 더 도와드린다면, 저희도 그리고 이쪽 대표님도 두 가지 기술을 다 쓰세요. 그래서 뭐냐면 사진 기술 쓰느냐 레이저를 쏴서 측량한 점을 모아서 쓰느냐 이건데, 이 두 개는 사실은 엄밀하게 구분하면 맞으시고, 근데 이게 혼용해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두 가지 다 쓰고 드론에다가 이거 카메라를 장착하기도 하고 가끔은 스캔도 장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둘은 정말로 같다 이렇게 얘기하셔도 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얘가 저희랑 좀 연계된 걸로 보면 저희는 사실은 이 토지를, 한정된 자원이 이제 토지를 가장 최적화해서 이제 쓰는 거를 사실 저희의 가장 주 미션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저희 이제 건축 엔진이 가장 핵심인데, 뭐 예를 들면 이제 부동산 가격 추정 엔진도 이 결국은 이 공간에 사람들이 사는 거니까 사람들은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지역에서 원룸의 임대료가 얼마고 투룸의 임대료가 얼마란 뜻은 이 시장에서는 이제 원룸이 이 정도의 가치를 내고 있구나를 이제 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그 어떤 부동산 가격 추정 엔진 등을 통해서 그런 데이터로 여기 가장 적합한 건축을 보는데, 사실 건축이란 게 단순히 주거 임대료로만 결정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상가도 있고 또는 그 외에 사람들이 쓰는 다양한 행태들이 있어서 그 외에 데이터들을 이제 모으는 시도들을 좀 항상 이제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희가 카드사 매출 데이터를 통해서 어느 지역의 상가가 정말로 주요할까? 좀 이런 것들을 보려고 했다가 취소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은 코로나가 오면서 과거의 데이터로 현재를 지금 도저히 추정할 수가 없다. 일단 잠깐 좀 멈추고 다시 안정화될 때 이제 보자라고 이제 했었는데, 여기 송기령 부사장님이나 이제 소원영님 같은 경우 보면은 사실 도시에 있는 좀 다양한 데이터들, 그게 무슨 뭐 택시를 따라다니는 어떤 그런 센서든 아니면은 휴대전화의 발신 데이터든 아니면 SNS의 좀 어떤 소셜 데이터든 좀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좀 도시를 좀 재구성하는 걸 보면서 사실 이제 그런 데이터들이 이 땅에 어떤 건축이 적합할지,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유효한 걸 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이아크 건축사 사무소라는 이제 데서 처음에 이제 실무를 시작했고, 유 선생님은 아주 옛날부터 빔을 엄청 <laughs> 쓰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했던 모든 실시는 이제 빔으로 했었고, 사실 경계 없는 작업실도 이제 빔으로 좀 실시 등을 좀 많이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또 다시 또 이제 구성원들이 또 약간 좀 바뀌면서 다시 일단 캐드 기반의 좀 작업으로 돌아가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사실 이제 3D로서 이제 모든 정보들을 이제 표현할 때 훨씬 더 시공 현장과 또 맞는 것들을 할 수 있고, 저희가 예전에 빔을 하면서 또 이제 같이 얻었던 큰 장점들은 적산이라든지 이제 공사비 등도 이제 훨씬 유효성 있게 좀 빨리 산출할 수 있고 좀 이런 면들이 분명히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3D 스캔도 사실 굉장히 좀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시공 현장의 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술이 도와줬을 때 훨씬 잘 체계적으로 이제 수행될 수 있고, 또 그리고 나중에 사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언제든지 또 다시 <laughs> 이걸 또 찾아서 이게 이 당시 이게 문제였구나. 근데 지금은 콘크리트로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또는 마감재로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굉장히 좀 중요하고, 아마 모든 이제 건설이라든지 건축이 두 분께서 하시는 작업의 방향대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영상 제가 비디오 봤을 때도 나는 처음에 용적률을 버튼 놓고 이렇게 딱 대충 사이트 넣으면 이렇게 효율적으로 이런 규모 검토 몇 개 주는구나 라고 했지만, 이게 고심하는 지점에 코멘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한계를 넘어서는 걸 하기 위해서 어떤 거가 가능할지에 대한 고심이 상당하신 것 같고, 있는 걸 배우는 게 아니라 창의적인 어떤 것, 소위 표현컨대 포석을 하는 능력, 그게 저는 굉장히 건축가로서 인상적이었어요. 지금 말씀이 뭐냐면, 건축이라는 거는 뭐 있는 것들을 효과적으로 그 조건하에서 문제를 푸는 존재다. 이거는 내가 믿는 바 최근에 많은 건축가들이 거기에 있다고 저는 좀 비판적으로 좀 보는 편인데, 그게 아니라 그 너머의 것을 대신 고민해주는 그 직업군이 건축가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입장에서 그걸 잘 풀어주는 거다라고만 생각했는데, 미래 가치 혹은 없는 것을 건들 수 있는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그 어디를 자꾸 이게 욕망하는 거다. 그게 이제 건축가의 영혼으로부터 나온 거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이 들었고, 박원녕 대표님 쪽으로 다시 <laughs> 질문을 들어가면, 그 같은 의미에서 드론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일상적으로 애들도 다 띄우고 하는 건데, 그거에 앞서서 하는 그 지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그 앞에 있는 사람이라는 건 그 경계 바깥에 경계에 있는 거거든요. 이 제목도 경계 없는 작업실 참 멋있다고 저는 생각해 왔는데, 그 경계를 노니는 사람들이 항상 시인이라고 저도 이해를 하고 있는 판에, 그럼 이제 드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끝단은 무엇인지를 거니는 분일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거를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얘를 기술적으로 판단해서 효과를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거에서 머무는 것도 좋지만, 건축가적 상상력을 발휘하면 얘가 하늘에서 본 이 세계는 또 다를 것 같대요. 그 관점을 크게 하면. 이제 우리 건설 안에 이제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보면 이게 토공량이라든지 뭐 건설의 프로세스 공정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전체를 다 그 타임랩스를 만든다든지 이런 가능성은 기술이 당연히 있으신 거고, 그거 조금만 넓히면 여기 나무들이 위에서 보니까 색깔의 변화가 있더라, 아니면 높이의 변화가 있더라, 그럼 얘가 자라났던 식생의 어떤 것들이 있을 거다, 도시의 어떤 높낮이나 저기는 왜 이렇게 움푹 꺼졌을까, 뭐 이런 어떤 약간 하늘에서 본 datascape가 어마무시하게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라면 그런 쪽으로 같이 뭔가 아이디어를 같이 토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이 좀 됐어요.
저희는 일단은 시공 현장의 이해관계자들 먼저 이제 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직 건축가까지는 가지 않고 이제 시공사와 협력회사까지 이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추구하는 방향성 자체는 건설 현장이라고 하는 그 이해관계자 모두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데이터 소스를 제공해드리고, 그것이 각자의 이해관계에 맞춰서 소프트웨어가 정말 그 가상화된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형태로 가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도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냥 제가 그냥 건축가들이 이런 일을 할 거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도움이 되는 게, 건축할 때 어떤 지형 정보를 먼저 저희가 추출을 해서 드리면 훨씬 더 건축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대표님께서 그 영상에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를 해치지 않고 스캐닝을 통해서 거기다가 설계를 하면은 이제 더 멋진 설계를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데이터들을 조금 더 광범위하게 더 많이 제공한다면은 건축가가 훨씬 더 실제 지형을 기반으로 더 멋진 건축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이 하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시공하고 있는 도면 또는 그 빔 모델이랑 그리고 실제 건축하고 있는 모양이 얼마나 다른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데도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과거에 했던 것 중에서 뭐 예를 들면은 예전에 그 용산에서 건물이 붕괴됐을 때 저희가 그냥 가장 랜드북을 출시하기도 전이었는데 먼저 했던 거는 근데 이게 먼저 공사가 붕괴됐다는 날 바로 이제 논의를 했었어요. 이게 왜 붕괴됐지? 이제 보니까 두 가지였더라고요. 하나는 건물이 붕괴되기 쉬운 구조의 건물이다. 그러니까 3층 이상인데 조적조로 쌓여져 있는 몇십 년 이상의 건물이었다. 둘은 근데 옆에 공사 현장이 있었다. 그래서 공사 현장의 진동으로 무너졌다가 이제 당시에 좀 신문에서 나왔던 이야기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이제 바로 만들었던 게 분명히 이제 공공도 다 데이터가 있을 텐데 공사 현장이랑 그다음에 이 붕괴되기 위험한 건물 두 개가 복합되어 있지는 않을 거야 라고 해서 당시에 저희가 랜드북 세이프티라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제품이랑 데이터를 토대로 붕괴 위험이라고 말한 이제 서울시에서 건물 타입에서 주변에 신축 현장에 있는 것들을 이제 바로 이제 보고 통계를 뽑을 수 있게 만들었었고, 이제 당시에 이제 서울시 안전과라든지 이제 여러 기관들한테 저희가 이제 무상으로 이제 배포를 했었고요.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저희 기술을 통해서 개발도상국을 좀 어떻게 지원할 수 없을까 해서 저희는 베트남으로 갔었던 거고, 박 대표님도 예. 그다음에 그 전에 뭐 네팔에 이미 의료기구들을 드론으로 날라주셨지만 또 그 다음에 또 같이 프로그램에 또 지원을 해서 됐었던 것 등이 있고요. 근데 여기에 대한 이제 기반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공공 자체가 데이터를 이제 개방하기 시작하면서 거기서 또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또 각자 플레이어들이 계속 추출해서 이제 제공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 시작이 네팔 대지진 피해 복구를 돕기 위한 이제 공대생이 드론을 만드는 프로젝트가 엔젤스윙이었고요. 이거를 사업체로 전환시키면서 네팔과의 인연도 꾸준히 맺고 있고, 저희가 계속해서 마음을 가지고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네팔에서는 엔지니어 분들을 저희가 채용을 네팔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두 분이나 저희 회사와 함께 한 분은 3년 동안 같이 일을 하셨던 엔지니어 분이 계시고, 올해는 네팔에 공식적으로 R&D 센터를 설립을 해서 네팔의 뛰어난 인재들을 많이 고용하는 것을 하나의 저희 핵심 지표로 또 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에서 일어나고 있는 또는 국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재난 현장을 모니터링하는데 저희 기술과 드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9월 달에 인도네시아 팔루에서 대지진과 쓰나미, 액상화 현상이 일어났을 때도 축구장 1만 개 정도 되는 크기의 현장을 저희가 다 매핑을 했던 적이 있고, 그것이 인도네시아 재난대응청에 공유가 돼서 아직까지도 재난대응청에서는 저희한테 데이터를 보내오셔서 재난 데이터를 꾸준히 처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도 계속해서 저희 소프트웨어가 도움을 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환경 오염 현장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드론을 활용해서 쓰레기 산에 대한 또는 쓰레기 매립지에 대한 그런 부피 관리들을 하는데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문동에서 이문모아라고 하는 이제 비영리 단체가 자기가 살았던 동네를 기록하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문동 전체 재개발 시작 전에 저희가 다 매핑을 해서 3차원을 그대로 컴퓨터 안에다가 디지털화 시켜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되게 뜻깊은 작업이었고요. 도시를 기록한다라는 면에서 이제 드론으로 넓은 지역을 효율적으로 이제 스캔하고 그 데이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영원한 자료로 이렇게 보관한다라는 거에 있어서도 좋은 의미 있는 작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으로서 삶을 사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게 저는 이제 건축을 하고 건축 안에서 이제 스캔을 하고 BIM을 하고 이러고 살고 있는데, 이게 자기 안에 자기가 맡은 이 사회적 그 관계 안에서 자기 소임을 다하는 것 자체는 뭐 이렇게 공공적인가 이런 고민을 잠깐 하고, 또 그거를 넘어서서 무언가가 사회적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하는 게 더불어 사는 거에 대한 고민일 텐데, 그게 무엇일까, 저는 무언가 이렇게 잠깐 질문하게 됐는데, 보면 아마도 그 벌이에 에너지를 쓰는 것을 넘어서 무언가 개인으로서 고민을 하는 게 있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백사마을을 할 때도 사실은 뭐 주어진 것 말고 주어진 것 너머에 무언가를 하려는 태도를 가졌는가, 그것이 나의 개인적 즐거움뿐인가, 그걸 넘어서 있는가, 이런 고민을 개인적으로 하는 것이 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 차원에서 든다면 또 뭐 어떤 누군가가 하라 그러지 않았지만 이건 내가 너무 남기고 싶어서 제가 스캔을 하고 갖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지점도 그런 공공의 가치의 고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또 들고, 예를 들어서 오늘 주제인 데이터, 저한테는 그 객체 기반의 모델링을 하는 이런 것이 단지 개인이 만들고 소비되고 이런 관계가 아니라 이것들이 실제로 이 사회에 작동할 수 있게끔 만드는 데 에너지를 쓰는 것, 그러니까 그리고 또 굳이 또 끌고 들어오자면 제가 하는 일에 단지 저는 이걸 엔지니어로서 보고 스캔을 열심히 해서 많이 스캔을 해서 돈을 많이 벌겠다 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거보다는 훨씬 더 벌이랑 무관한 일들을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도 시키지 않았는데 누구도 봐주지 않는데 그걸 어떻게 하면 공간이라고 하는 저의 건축적 관심이랑 엮어서 artwork는 아니지만 무언가 여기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창출할까, 이런 고민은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욕구이지만 동시에 나 아닌 사람과 같이 공유하는 즐거움이 있을 때 그게 어쩌면 공공이지 않을까 하고 애써 저에게도 공공성을 찾아봤습니다. 네. 이걸 TV다라고 부르는 어떤 언어 행위 자체의 인식 방식을 굉장히 인사이트, 통찰력 넘치게 그대로 옮겨온 게 BIM tool이라고 저는 굉장히 제 영역을 확대 해석하고 있어요. 굉장히 크게. 그래서 그것이 아까 얘기했던 그 스캔이 우리가 만들어 왔던 것들을 리얼로 다시 내보내고 다시 끄집어내고 이 위빙하는 세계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고 좀 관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BIM2, 그렇게 생겨먹은 BIM2를 보면 그 세계가 규정한 그 언어 세계 안에서의 정보가 거기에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그게 정보거든요. 그 정보들이 BIM tool 안에는 버튼 누르면 나와요. 그 얘기는 뭐냐면 리얼한 세계에서도 이미 그걸 다루는 잡이 생겼어요. 그게 딥러닝, 빅데이터예요. 빅데이터를 다루는 세계예요. 그러면 앞으로의 세계를 생각할 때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 BIM 세계의 프로그램 안을 보면 나온다고 보는데, 비유컨대 그 정보는 누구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디지털 세계에서의 아카이브가 어떻게 될 거냐고 물어본다면 거긴 거기에 이미 있어요. 모든 세계의 데이터는. 그거를 필요할 때 끄집어내면 돼요. 누가? 필요한 사람의 위시를 갖다 입력하면 언제든지 소환이 됩니다. 물리적 세계에서는 그게 어려웠죠. 불타서 없어지면 사라지는 거고 하니까 애써 스캔도 하고 이렇게 해오는 거지만, 이게 digitalizing 돼서 완벽한 메타버스가 된다면 어떤 훌륭한 코딩을 하는 사람이 앉아 있으면 위시만 있으면 돼요. 내가 원하는 것만 있으면 그 앞에 딱 나타나는 게 데이터의 기록이다. 그래서 앞으로의 데이터의 기록은 이미 있는 것이다. 보는 순간 나타나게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이해합니다.
BIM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이 만들어진 형태를 잘 이제 정의하는 거라고 하면은 그 앞에 어떤 건물이 될지를 좀 어떻게 보면 좀 만드는 좀 거의 가까울 텐데요. 예를 들면은 그 인공지능 건축 엔진이랑 BIM이 붙게 되면은 바로 그 주민들이라든지 시민들이 내 땅에 지으면 어떻게 되고 물량은 어떻게 되고 시공비가 어떻게 되는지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보통 이제 소규모 현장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뭐 완벽한 설계는 아니겠지만 기획 설계를 할 때 공사비 예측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땅이면 또 외피 면적이랑 이 모든 것들이 다르고 이제 물량들이 다른데 또 그렇다고 이제 사람이 또 설계한다고 해서 짧은 기간에 잘할 수도 없지만 또 그걸 또 적산하는 것 자체도 일인데, 사실 이제 엔진은 그냥 건축을 만들면은 거기다 이제 물량까지 같이 산출하고 이거와 연계해서 시공 데이터까지 뽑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이제 연속성 있게 그런 경험들이 가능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미국에서 찍은 그 소년 그분 기록은 그거에 관심이 대단하다. 그러니까 그 관심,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시하는가, 이게 이 시대의 이제 데이터다. 그 기획이고, 그러니까 이미 다 있는 거를 어떻게 끄집어내느냐, 그리고 그것들이 digitalizing 됐을 때 그 위시, 그러니까 인간의 욕망만이 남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사람들이 원하는가, 그걸 알아채는 게, 그게 아마 뭐 이게 앞으로의 어떤 비전이다라는 생각을 저 영상을 보면서 공부가 됐습니다.
김선혁 대표님이 그 메타버스 얘기를 했을 때도 저도 그냥 재밌게 본 게, 저도 이제 며칠 전에 이제 우연히 봤던 게 이제 구텐베르크 인쇄기에 대한 건데, 이제 구텐베르크가 단순히 이제 금속 활자로 생각하지만 사실 구텐베르크는 어떻게 보면 현대 인쇄소 자체에 대한 시스템을 좀 만든 사람에 가까운데, 그래서 구텐베르크가 그 성경을 최초로 인쇄할 때 시점에서 유럽에 한 3만 권 정도의 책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후로 그 성경을 찍은 50년 사이에 1000개의 인쇄소가 유럽에 생겼고, 그 다음에 찍어낸 책의 권수가 90만 권, 그러니까 거의 30배로 50년 안에 그 사이를 또 뛰어넘었고, 이제 그 다음 단위로 이제 100년 지날 때마다 이제 거의 10억 권, 몇 억에서 이제 10억 권 단위로 늘어나는 그런 것들을 겪었는데, 진짜 이제 메타버스가 되면은 사실은 이제 모든 그런 인간이 생각하는 모든 사고라든지 이런 패턴들 자체가 기록에 남는 거니까 정보량이 정말 엄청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 조성현 대표님께서 대규모 어떤 건축, 아주 값비싼 건물이 아닌 소규모 건축을 하시는 분들에게 건축을 검토할 수 있게끔 그런 좋은 모델들을 만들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한테 좋은 기술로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접근을 하시고 그 문제를 풀어낸다. 기술과 데이터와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되게 많이 공명을 울렸던 것 같습니다. 네.
건축가로서 엔지니어링을 보는 거가 이게 저의 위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게, 단지 엔지니어링만 했으면 아마 여기에 없고 딴 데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랬을 때 이 scan to BIM, 그러니까 데이터를 안으로 넣고 밖으로 빼고 하는 그런 관계에서 우리가 하는 것이 이 객체들은 뭐냐면 DNA다. DNA를 우리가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그걸 최초로 만드는, 그러니까 노드를 만드는, 그걸로 이 세계가 다 연결짓는 기획자가 있고 관점이 생기고 이 세계를 뭔가 가치 의미를 만들어내는 그 소가 있다. 그 소, 건축 소로서 이 건축을 하는 우리 모두가 건물 하나를 만들 때 과거에 모양만 만들었고 뭐 이렇게 다 근대화되면서 찢어져서 설비 만들고 다 자기의 역할을 해왔지만 이 전체에 약간 조금 더 크게 떨어져서 이 건축을 보면서 내가 하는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이 세계 자체를 구성하는 DNA를 만들고 있는 신과 같은 존재다. 그게 이제 orthodox한 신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계를 만드는데 이 소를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아주 그로서 세계가 다 만들어진 거가 아마 굉장히 prove가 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세로 이 BIM 혹은 기술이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고, 앞으로의 세계는 그동안의 물리적 세계를 만들었던 게 건축가였다면 이젠 가상 버추얼 세계를 다시 만들 수 있는 찬스다. 그동안에는 만들기만 했고 낳기만 하고 다 이렇게 보내는, 입양 보내고 다 떠나버렸던 게 건축가고 우리가 갖고 있던 게 아니었다면, 버추얼은 한 번 만들면 얘의 생애 주기까지 다 버추얼로 끝까지 우리가 갖고 있어요. 이게 handling 할 수 있는 주체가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건축가의 앞으로의 역할은 훨씬 더 커질 거다. 그런 차원에서 이 건축가의 입장으로 보는 이 데이터를 그냥 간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정도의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저도 이번 도시기록의 미래를 보고 저는 두 가지를 좀 알게 됐는데, 하나는 정말로 데이터가 과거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제 많이 유통되면서 우리가 좀 더 도시나 건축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게 좀 하나 있었고, 이제 또 하나는 만들어진 데이터들이 다 연결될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인공지능 건축 엔진이 BIM이랑 연결될 수도 있고, 아니면 3D 데이터들이 저희가 이제 구축해 놓은 것을 또 바로 설계랑 연결시킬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많은 데이터랑 이렇게 많은 어떤 지성들의 연결이 그 다음에 만들어낼 도시랑 건축은 과거랑은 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기술과 데이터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건축을 하는데 들어가야 됐던 비용과 시간들을 비약적으로 단축시키고 그를 통해서 조금 더 창의적인 건축물이 나온다거나 또는 도시를 조금 더 풍요롭게 하는 그런 건축물들이 앞으로 나와서 예전에는 짓지 못했던 어떤 비정형 구조물부터 시작해서 기획을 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이런 스캐닝 데이터를 통해서 기록을 해서 훨씬 더 인간에게 더 효과적인 건축물을 지어낸다거나, 그래서 점점 더 발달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기술들 또는 만들고 있는 기술들이 아마 이 세계를 바꿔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